나이스 샷.
진영아, 내가 오늘 수동이 만나서 물어봤거든.
어.
야, 진영, 너 수- 수- 진영이한테 반했다면 어떤 거야? 이제 아파트에서 세 명 잡은 거야. 음? <laughs>
<laughs>
내가 반했다고? 그러던데.
야, 대박이었어, 그때.
바램인 거지?
<laughs>
어, 움프 있네. 안 먹어.
너랑 경은이 엄청 웃기다 그러던데. <laughs> 서로 탓한다고.
<laughs> 여기 에이케이 하나 더 있다. 나 저쪽으로 붙어야지. 저기 핫플레이스네.
어, 나도 샤, 또 뺐는데, 아, 에이알이 없어서.
아, 근데 나 에이알 없어서 못,
장호, 장호 쪽에 있다고?
아니, 나 죽였어 걔는. 수류탄 하나 더 던져볼까? 깜짝 놀라겠지? 아, 기모찌. 그리고 도망가. <laughs> 그리고 도망가.
아, 총이 없어. 큰일 났다. 아,
뭐야, 수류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넣어야지.
아, 나 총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 큰일 났네. 진짜 총이 없네.
어, 키트다. Oh yeah.
오, 야, 내, 내 앞에, 내 앞에 집, 내 앞에 집.
집?
파란 핑. 파란, 어, 파란 핑, 파란 핑.
오케이 오케이. 큰 집 말하는 거야? 차고집?
어, 내 앞에 집. 어.
제일 큰 집, 작은 집?
내 앞에, 내 앞에 집. 파란 핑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아, 차고집이네 이거. 어디서 쐈어?
차고집, 어, 차고집이야.
어디서 어디서 쐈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옥상. 문 열려있잖아.
옥상에서 쏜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문 닫는 소리.
떡배, 떡배 버려놓을게.
나 들어왔거든 일단.
야, 잠깐, 진영, 여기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여기 하나. 아, 여기 개피. 진영 거기 앞에 가봐, 가봐, 가봐.
킬 기절. 담벼락에 또, 아, 안돼! 뒤에 옥상 옥상 옥상에.
어.
여기, 여기 확인. 붙어서 와, 잠깐 붙어서 와.
응.
개피야?
제 옥상에 있다. 머리 빼꼼하고 있어.
진영, 어, 있다, 있다, 옥상 있어.
어, 봐. 어, 빼꼼 보여, 보여, 보여.
어, 씨. 자, 이쪽으로 와. 끝까지.
아, 씨, 총알이 없어. 좆됐다. 아.
이렇게 일으킬게.
총 있어? 아, 위험하네.
나 있-
위에, 오, 옥상에 있어. 파란색 핑.
어, 가만히 있어. 그냥 나 그냥
어, 보고, 있-
파란색 핑. 어.
숨어있어. 우리 사가자.
보고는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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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보고 있다고.
여기, 여기 옥상. 여기 있어. 어, 어, 안 보이지, 안 보이지.
<laughs>
일단 누워서 키트를 먹고.
아, 총이 없는데.
기다려, 그냥 그냥 우리 있어.
바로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담벼락 관우.
Kill, kill, kill. 죽었어?
응.
아.
나 엠포야. 어, 저 앞에 있다. 왼쪽 관우. 왼쪽 왼쪽 파란 집. 어 거기.
어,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있다. 야, 차, 차 여기 있어. 그냥 여기 옥상만 봐줘. 파란 핑.
앞에 있다 앞에. 진, 진영 여자친구 뒤에.
아니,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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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영 여자친구 뒤에.
뒤에 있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디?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거기 있다!
죽었어?
응.
아이고.
진영 여기 뒤에 시체 있거든. 와서 먹을래? 어?
아, 총이 없어.
관우가 총 하나 줘.
나 총 좀, 총 하나만.
일로 와, 내가 진영 일로 따라, 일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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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내 시체 먹어 내 거.
담벼락에 붙어서 먹어. 자, 장어 거 먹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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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진영아 뒤돌아봐. 진영아 뒤돌아. 뒤돌면 거기에 스카 있어.
여기?
어, 왼쪽에 담벼락에 넘어가.
그냥 그,
아, 여기, 여기, 여기?
응.
어, 어.
거기 시체 하나 있을 거야.
오탄, 오탄 내 거 좀 먹어.
어, 거기 밑에 왼쪽 왼쪽 거 왼쪽 거. 어, 거기. 스카지. 아, 엠포 먹었네?
몰라.
저 옥상에 있는 애 죽은 거 같다 느낌이. 너네 차 구해야 돼.
그냥 기다려. 나 파티 하나만 먹자. 줌.
오십 초 남았어.
오탄 좀 줘. 너 몇 개야? 오탄?
오탄, 오탄 줄게.
너네 빨리 가야 돼.
샷건 있어 없어?
차가,
둘 다 사이간에.
어.
차고, 차고지는, 없-
차고지 가자. 어, 그치.
차라리 저 위쪽으로 뛰는 게 낫지 않냐? 다리 쪽으로?
아니, 주소.
차가, 차가 없는데?
아, 여기 차고지 하나 있는데 기다려봐. 보고 올게.
여기 있다, 차 있다.
아, 있네. 다시 차고지.
있어 거기?
가자, 상호야. 가, 가자, 가자, 가자.
자기장 출발한다 이제.
가자, 너 뭐해? 파밍하냐?
기다려. 아니 아니 차 딴 데 차고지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나와, 나와. 네, 네가 운전할래?
아, 네가 운전해, 네가, 네가 운전해.
면허도 없는 놈 안 돼.
<laughs> 뭐라는 거야.
무면허 씨.
면허는 있다. 면허는 있다.
뭔 면허가 있어 <laughs> 똥쟁아.
뭐, 면허 있어?
네 면허 땄잖아.
원동기잖아.
어? 아, 뭔 소리야. 월- 나 면허 땄잖아.
언제 떴어?
네 그때 땄잖아 그때.
나 하, 학원 안 따고, 하- 학원 안 다니고 땄잖아.
여름에 졸라 깝쳤잖아 땄다고.
갓나 새끼야.
아 그래?
그래. 형, 임마 학원 안 다니고 땄다고. 엄마.
아, 그 쉬울 때?
아이, 뭐라는 거야. 어려, 어렸을 때 땄다, 어렸을 때.
그 면허 아니야. 그 쉬울 때 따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거기 누가 타던 건데 저거?
어?
차 또 있다.
말해봐. 아, 아.
아,
어, 들려, 들려.
안 들리는데?
아까 안 들려.
어, 안 들렸어.
안 들리는데?
말해봐. 아, 아, 해봐.
아,
어, 들려, 들려.
아, 들려.
나만 잘 안 들려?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영이 통해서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 <laughs> 뭐래.
다시. 아, 아.
아, 아, 해봐.
아, 아.
어, 됐다 이제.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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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 해안가 같은데?
걷는다?
야, 오토바이 타고 건너.
난 건너간다 진짜.
삼토바이네.
아니, 이, 이 정도면은 아니, 형 드리프트 완벽한 거야.
아, 뭐라는 거야.
아니네.
야, 드리프트인데 왜 차가 멈춰?
없어, 앞에 없어. 그냥 가. 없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일단 너, 너 맞게 좀 기울여야겠다, 이쪽으로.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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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정면에.
자, 일로 와, 진영 일로 들어와, 진영 일로 들어와. <laughs> 왜 내렸어? 어디 있었어? 정말 주유소 쪽이야?
아니, 오른쪽 밑에 있잖아. 오른쪽 밑에 철창 저 끝에. 어,
응. 끄트머리.
저기 있잖아. 어, 거기. 이거 뒤에 보고 니네가 뛰어내려갈 수 있으면 뛰어내려. 저 뒤로.
진영, 잠깐만. 내가 내려갈게, 이거.
차를 여기다 막아놔. 못 쏘게.
여기 있어.
아니, 저 뒤에 뛰어내려. 물로 그냥 물로.
너 위에서 있어봐. 나, 내가 내려갈게.
어.
물로 뛰어내려.
아니, 그냥 너 위에서 째줘. 내가 아래 내려와서 쟤 잡을게.
진영아, 글로 뛰면 너 죽는다. 피 달아서.
진영, 너 뛰지 말고 너는 위에서 양각, 양, 양각
거기 물 아니야. <laughs>
어, 아, 그래?
쪼이자. 어, 양각 쪼이자, 양각. 기다려, 기다려. 양각, 양각 잡자.
어.
저기 있다. 빼꼼하고 있다. 두 명 다 빼꼼하고 있네.
기다려, 기다려. 죽으면 안 된다. 너 진짜, 너 죽으면 안 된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죽을 것 같아.
어, 야, 어, 오른쪽 한 명 간다. 물 쪽으로 갔어. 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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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관호, 네 머리 위에.
배 원래 있었어. 원래, 어, 뭐야, 하나 왔다.
아니야, 이거 오잖아, 이거 오잖아. 어. 멈췄다.
와, 죽을 뻔했어.
<laughs> 멈췄어. <laughs> 어, 뭐야, 쟤 서 있어. 야, 배에 타서 쏴. 배에 타서. 관호, 배에 타서 쏴.
아, 배 타서 쏴?
어. 뭐야, 쟤 있잖아. 배에 타서 쏴버려 그냥. 뭐야, 빨리 쏴.
나 왜 안 보여, 화면이.
야, 배 타는데 화면이 안 보여. 미, 미, 바닥만 보여.
너 안 탔는데?
이상해. 아, 이상해. 그래서 내렸어. 바닥만 보여서.
뭐야 저거 개꿀.
아, 그러니까 개꿀이었는데, 아, 개억울하네.
꿀이었는데 꿀.
아, 이 새끼 차, 아, 씨발, 차 포겠어. 아.
관호 다 왔어 이거. 아직 아니야, 둘 다 저기 앉아있다.
야, 여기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둘 다. 둘 다 앉아있어. 한 명만 앉아있는데?
그냥 소리, 총 좀 쏴봐. 발소리 안 나게.
아, 이 새끼 사 배율이다. 아.
어, 씨.
지그재그로 가야 돼. 지그재그로. 총 버리고.
여기 안 되는데? 여기 안 된다. 야, 여기 안 되잖아.
반대로 올라가야 돼. 반대로. 쟤 차 움직이는데? 아니 나 다시 멈췄다.
어, 저, 저 차 온다.
그냥 죽으면, 아, 안 되는데?
차 움직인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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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양각이야.
도망칠까?
나 양각이야.
아니 앞에 있는 애들 가고 있어.
내려, 그냥 물에 뛰어.
딴 데로. 딴 데로 가고 있어. 얘네가 오네. 진영이 죽는다 이거. 샷건 샷건 사이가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뒤에 있는 한 명 내가 잡았거든?
그거 죽여.
어, 여기 한 명 개피, 진영아.
그렇지.
킬.
Nice, nice, nice. 와. 잡았지, 앞에 있는 거 개피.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근데 쟤네 왜 왔냐? <laughs>
아, 반대편에도 있거든, 반대편? 이 새끼들? 반대편에도 있어.
진영아, 너 파밍하면서 내 앞에 봐줄게.
파밍했어.
걔 것도 하면 나 총알이 없어, 오탄.
오탄 먹어놨어.
나 손잡이 같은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팥찌 먹어줘, 그냥.
진영이 못 움직여 이거. 앞에서 있어서.
어, 나 못 움직여. 앞에서 이 새끼들 쏘고 있어.
지금 어디?
아니, 이 새끼들 어차피 지네가 와야 되잖아.
저 앞에 차 하나 있잖아. 왼쪽에. 어 그거 그거
저, 아, 보여. 진짜 보이잖아. 형, 내 거 봐봐. 오고 있거든?
붙어줘.
일로 뛰어봐. 너 어, 그 뒤로 뛰면 될 것 같은데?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애들이 얘가 오고 있어.
그거 안 보이, 시야 안 보이게 해서 가. 너도 뒤로.
저 있잖아, 저 있잖아. 저기 보이잖아. 바로 앞에 있어.
아니, 너, 너도 시야 안 보이게 해서 뒤로 가 그냥. 시야 안 보이게. 뒤에도 뒤로.
어, 와봐. 수류탄 까줄게. 연막탄 두 개.
어 그대로 뒤에 보면서. 응 그렇게 시야 안 보이게. 그리고 오른, 오른쪽으로 빠지면 되잖아. 쭉쭉쭉쭉쭉. 이제 이제 총 버리고 뛰어.
아, 이 새끼 배율 있는데, 아.
총에 뛰어. 어!
오, 야, 야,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야, 야.
이 친구
어이, 겁나 새끼들.
쟤네 오는 거 잡자.
이 친구 부르주아네. 키트를 먹고 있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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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탄 먹었어? 쏜다.
연발로 조져. 지금이야. 하나 기절. 쟤 죽여. 쟤네 죽여. 떨어진 애들.
차 주유소 쪽 앞에. 진영아.
어.
킬, 킬.
오, 간호 headshot nice. 오.
어, 카드, 어, 나이스, 나이스. 네!
<laughs> 또 먹어 빨리.
<laughs> 네.
<laughs>
달려라, 우리 거다. 건나 새끼들, 오탄이 없었는데, thank you.
야, 저 뒤에.
어, 다배.
야, 저것도 먹어. 저 앞에도 있네. 앞에.
야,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다배, 나이스. 나이스, 오탄, 나이스. 나하, 나이스, 나이스. 좋고요, 좋고요.
자기장 사십 초.
그래, 빼.
여유 있어. 여기 담벼락에 있잖아 건우 뒤에. 아니야? 아, 담벼락이 아니구나. 진영이 저 앞에 박스 하나 있어.
어, 사배율 팔 배 다 있네.
응, 그 박스. 그거 이제 카구팔 맞는 거지. <laughs>
<laughs>
어, 나 엠포인데 갈아 껴야겠다, 이거.
아, 구상 너무 많다. 야, 헬멧 레벨 삼 있어, 여기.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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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우 앞에 관우 앞에 왼쪽에 왼쪽에 거기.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어, 있어 있어. 뛰어가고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어, 저기 왼쪽에.
알아, 알아.
<laughs> 쟤 뭐야 쟤. 저 새끼 뭐야. 쏴 죽여버려 빨리 죽여.
뭐, 사배율이
뭐야 어디 어디 갔어.
망했다, 망했다.
야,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아, 나, 나 탭 누르고 있었어. 탭 누르고 있었어.
아니야, 두 배에서 사 배로 바꾸는데도 너무 느렸어. 너 뒤에 담벼락에도 시체 있지 않냐? 네가 헤드샷 때리네?
어, 어. 아니, 바꿨는데, 사이가 껴진 거야, 배율이.
What the fuck이네. 사이가에 레드 도트 하나 껴놔.
어, 어, 레드 껴놔야 되겠다.
얘 언제 일로 왔냐?
야, 어딨어? 해우소 어디야? 어디, 이 새끼 어디야?
아니야, N, N 방향, N 방향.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나무 쪽에 있을 거야.
N 방향에서 이백팔십짜리로 갔어. 이백팔십오 쪽으로. 밑에 능선 저기 찾길 쪽으로. 찾길, 찾길. 왼쪽, 왼쪽. 왼쪽 찾길로 지나갔어 이미. 한참 됐어. 찾길로 갔어, 찾길로. 해우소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아이씨.
근데 누가 쏘질 않아서 해우소 들어가진 않았을 것 같은데.
야.
자기장 온다잉.
어.
도핑 좀 줘, 도핑 좀 줘. 어, 어, 나이스 손잡이 나이스. 도핑 좀. 얘 분명히 많은데 한 개만 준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씨, 없어.
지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야, 나 십이 게이지 좀 줘봐, 십이 게이지.
일라, 일라. 나 많, 많진 없어서. 어, 나 기다려.
어, 어, 조금만 주면 돼.
아, 이거 다 내 거 전재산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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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앤더머야?
가자. 왼쪽으로 가자.
온다 뒤에.
왼쪽으로 가자.
자기장 온다.
해외에서 근처에 엎드려 있었어. 너 나무 쪽에.
아, 방금 존나 잘했다. 여자친구가 봤는데. 잘했네. 잘했지, 잘했지.
어, 집에, 진영이 집에 있다. 기다려봐. 더블유 집에. 빨간 집.
가야돼. 자기장 오고 있어 앞에야.
들어가서 쏘자. 들어가고 나서 쏘자.
어.
빨간 집 왼쪽 트럭에 있었거든?
아, 트랙터?
어, 어.
아, 저기 있다.
뛴다, 뛴다, 뛴다. 쏘게.
빡빡이 뛴다 빡빡이. <laughs> 아, 에임 실화야? 두 대.
두 대, 세 대.
엎드렸다 엎드렸다.
킬, 바로 킬.
사망이다 바로.
아, 개 잘하는데. 야, 오늘 느낌 좋은데. 벌써 오 킬 했어.
쟤 빡빡이 거 먹고 가.
잘했지? 먹어야지, 빡빡이.
도핑템 도핑템 있을 수도 있잖아.
내가 먹을
빡빡이?
<laughs> 아 빡빡이 하니까 그 생 그 일 생각난다. 존나 웃겼는데 그거.
뭐.
아니 관리자 회의하는데 어떤 애가 <clears throat> 자기 썰을 푸는 거야. 자기 동생이랑 이제 편의점에서
준이야 뒤에, 준이야 뒤에. 너 뒤에 총 들어, 총 들어.
허리 아파 스무 살 땐가?
나는 도핑 좀 할게.
편의점에서 이제 담배를 사고 동생 먼저 보냈는데 동생이 가다가 어떤 동네 빡빡이가 <laughs> 시비를 걸었대.
어. 어.
그래서 얘가 그냥 귀찮으니까 뭐야 이 빡빡이 새끼야 집에 가서 잠이나 자 이랬대.
어.
<laughs> 그랬더니 그 빡빡이가 뭐? 빡빡이? 머리를 이렇게 만지면서 <laughs> 뭐?
<laughs>
빡빡이? 그리고 싸웠대.
세상에 미친.
존나 웃겼는데. 뭐? 빡빡이?
싸웠다고?
어.
<laughs> 이렇게 왜 머리 왜, 머리 왜- 아.
빡빡이 죽은 줄 알았대.
야, 이거 레드 도트 껴놨는데도 왜 자꾸 배율이 절로 껴지냐? 아이씨.
아,
설정 어떻게 못하나?
그 네가 그 총을 들고 나서 바꾸는 거겠지. 들고 있는 총에 껴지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이제 알았어.
<laughs>
이제 알았음.
빠가래. <laughs>
차 없어?
아까 저,
아니네.
아, 유에이지 있었는데.
그거는 연기 나던데?
그거 터져. 야, 그거 <laughs> 그냥 죽어 타고 가면.
빠가야? <laughs>
응.
야, 나무 건너가자, 아예. 저 건너편으로. 너무 위험하다, 이제.
야, 이거 너무 개랄진데?
그러니까, 아, 어차피, 어차피 나무 쪽 건너가야 돼. 반대편으로 가자.
어? 야 airdrop 있다 엔더블유에.
어.
저 능선 뒤에.
근데 연기 난다?
떨어진 지 얼마 안 된 거야 그러면. 뭐? 빡빡이? <laughs> 아, 나 빡빡이 이렇게 웃기냐? 그 자리에서 나 혼자 존나 웃었네.
야, 간호 범죄도시 본 거야?
난 옛날에 봤지.
아, 그래?
개봉날. 니 아직 아이 봤니? 니 얘,
봤지, 나도.
얘는 이제 아니?
나만 못 봤니?
너 못 봤냐? 아.
아, 진짜.
야, 간호 어떻게, 뭐, 걔랑 잘 돼가?
아, 끝났어. 저, 저 근데,
<laughs> 저 위에 있다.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저 위에 airdrop.
야, 왜, 왜, 왜.
아, 안 맞, 안 맞.
어쩌다가.
아, 그게 달랐어. 신한관이.
아, 아, 진짜?
어, 어.
아, 그러면 안 되지.
진영이는 잘 돼가? 그 지, 지은이랑.
누구, 나? 뭔 개 같은 소리냐. <laughs> 뒤진다.
<laughs> 왜 키 백칠십에?
내가 백칠십인데, 씨발.
<laughs>
<laughs>
키 백칠십에. 오, 뭐야. 버기 있다, 버기.
옥상에서 좀 봐야겠다.
틀린 적이 없나.
이 층 집 있네.
이제 여기서 갑툭튀 하면은
와, 나 지금 순간 헛것 봤다. 소리 지를 뻔했어 지금. 아, 게이지 안 놓고 갔나 얘네. 여기 이 층에 있다 갈래? 자기장 보고 갈래?
그래.
어, 데킹 나왔다. 나이스. 데킹 먹었어.
아, 아까 소염기를 여기다 안 꼈구나. 아, 야, 그냥 대, 대탄 없어?
있는데 주, 주기가 좀 그래. 먹어 먹어. 너 거다 줘봐. 그럼 퀵탄 줘봐 아까 그거. 내가 버린 거. 사이가 있는 거 양보.
어, 나 사이가에 낀 건데?
아, 야. 뭐라.
<laughs>
아, 난또 에이알 없는 줄 알고. 아, 참. 대충
배율을 끼고 있으면 오른쪽 누르고 나서 쏴야 돼.
진영아 가자. 움직여야 돼.
알아.
어, 미안.
잘난 체하지 마, 이씨.
뭐라는 게 간단 새끼가. 어,
도핑 좀 하고. 이속 좀 올려야겠다. 너무 멀어 지금.
뭘 먹어?
아, 너무 멀다고 자기장이.
야, 이거 못, 좀 맞, 맞겠다, 너네.
아,
음, 너 도핑하고 와야 돼. 이속 빨라야 돼.
야, 경기지역 밖에서 죽었어, 두 명.
나이스.
지원해. <laughs> 야, 왼쪽에.
진짜 있어, 진짜?
Airdrop 떨어진다. Airdrop, airdrop. 아, 아니, airdrop.
아,
S, 에스더블유. 좀 가,
뭐 먹어, 뭐 먹어, 어차피.
아, 근데 저거 먹으면 저거 먹으면 우리 자기장 맞아.
저거 가깝지만 먼 거리야. <laughs>
네 좌측 봐, 나 우측 볼게.
Airdrop에 여덟 여덟 명 뛴다. 여덟 명.
이거를 이렇게 많이 먹으면 달리기가 빨라져.
뭘 많이 먹어?
에너지 드링크하고 진통제.
아,
그 체력 위에 달리기 표시가 떠.
전, 어, 전면.
전멸?
정면.
아, 이거,
너네 견제할 틈이 없어. 뛰어야 돼 그냥. <laughs>
어.
잘하면 한 구상 두 개 먹어야 되겠는데?
아니야, 안 먹어도 돼, 우선.
자기장 오는데?
틀린 적이 없나 빡빡이.
아, 딱 들어가겠다, 딱 들어가겠다. 야, 주태서 앞에 개알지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개알지야, 여기.
왼쪽으로 돌아. 관호처럼. 근데 글로 돌면은 더 들어가기가 힘들 거야.
아, 좆됐다, 이거.
그건 뭐.
왔다 자기장. 이거 꽤 아프다.
Oh my god. Oh shit, oh shit, shit, shit.
어, 양호, 양호다, 저기.
아, 뭐, 안 아프네.
아니야 이거 저기 들어가면 아파져 이제.
어, 아프다. 어, 아프다. 좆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다는 거 보소.
어, 개 아파, 개 아파.
야, 개빨라 다는 거.
어, 씨, 아파.
철수.
여기야, 여기까지만. 난 여기까지인가. <laughs> 오, 샀다, 샀다.
어, 부상 먹어야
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네.
야. 어, 내 앞에, 내 앞에.
두 번.
샷발 실화야?
안 보여.
아 진짜 실화야?
오케이. 아.
내려가면 못 올라온다.
야, 형이야.
<laughs> 어? 뭐야? 어디서 쐈는데?
몰라, 씨발. 뒤로, 뒤로. <laughs> 뒤로.
야, 그, 도핑 좀 먹어줘. 나 도핑 아예 없어, 이제.
방금 카운터 맞았다고.
아니야, 내 내려가 내려 <laughs> 내려가면 뭐다.
<laughs> 방금 카운터 맞았다고.
아니야, 이거 웅덩이냐.
아, 나, 여, 야, 여, 연막 까고, 연막 까고 먹, 먹고 갈까?
어 거기야 거기 진영 관호 거기야.
어, 야, 나 누가 쏜다.
그니까 오른쪽으로 가. 어? 관호 낙 추락산 거요. 어.
어, 연막 까겠다.
야 저 집인가 같은데 집?
야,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겠다.
그걸 까줄게, 연막 까줄게.
그리고 도핑해. <laughs> 파밍해 파밍. 뭐
새끼야. 오, 야, 야, 여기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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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추락사? <laughs> 추락사! 집 같은데 저기? 집 근처?
전방에 있는 거?
어 아니 아니 저기 애니 애니 방향.
어, 빨간, 빨간 집이야, 빨간 집.
차 있네 저기 뒤에. 빨간 집 차 뒤에 있네. 빨간 집 뒤에 차. 글로 가지마. 글로 가면은 너네 자기장 줄은다 이제. 십 초. 어 쏜다. 쟤네 왜 너만 보고 있냐? <laughs>
오지 마라, 진영아. 나 잘 숨었어.
음, 야, 바위까지 가 그냥 앞에. 뭐 앞에 물이잖아 또.
아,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관호. 오른쪽에 차 움직인다.
어, 봤어.
어, 어. 뒤에서 쏘- 너가 쏘는 거냐, 진영아?
음.
어, 기절, 한 명 기절. 킬.
나이스, 나이스.
저기 있다. 저기 집에.
응. 해우소 하나?
오.
오, 쏜다, 쏜다.
왼쪽이야. 더 왼쪽. 더 왼쪽.
에이, 뱀네.
아, 쟤 해- 해우소 하나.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파란 핑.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해우소 안에 하나 들어갔다. 파란핑 잡을 수 있어?
아, 못 잡아. 지- 집에 있어가지고. 쟤 나와야 돼, 근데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쟤도. 아, 쟤는 안 나와도 돼. 해우소 자리가 너무 좋다.
관호는 저 나무까지 가야 되고.
어?
아, 손톱 잘라야겠다. 카고팔 소리.
아, 나무 안 부셔지네, 문이. 자, 보자. 진영 거기 해우소에 있으니까 조심해.
왼쪽 바위까지. 왼쪽.
어.
왼쪽 바위까지 가. 앞에까지 가. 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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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해우소에 쏜다.
해우소 해우소.
알아, 엄마, 알아, 엄마. 어, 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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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나왔다고. <laughs> 헤드샷. 너 쏴. 쟤네 빼꼼샷 하네. 뭐. <laughs>
뒤에 좀 봐줘, 뒤에 있거든?
내 뒤에. 진영 너 일어나면 안 된다. 뒤에 있는 애들 너 고, 고, 어, 오케이, 진영아. 이백사십 바 그냥 잡자. 에스더블유 오는 거 잡자. 에스더블유.
왼쪽 왼쪽. 어, 거기 거기. 저 왼쪽 왼, 더 왼쪽 더 왼쪽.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관, 진영아 더 왼쪽. 어, 그쪽. 거기 있잖아.
어, 어. 아, 저, 개새끼, 저 세웠어, 씨.
아, 야, 너 때문에 걸렸잖아.
<laughs>
아.
아.
아, 뭐, 나 때문에, 새끼야. <laughs> 팔 킬 했당.